안녕하세요. 주식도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종목을 안 올려드렸죠. 종목을 좀 안 올렸는데 이유는 일단은 미장을 좀 보고 싶었어요. 오늘 미장이 좀 빠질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안 올렸는데 역시나 종목이 좀 미장이 좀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 시장이랑 미장이랑 같이 좀 보는 그런 시간을 조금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미장을 먼저 좀 본다면 일단 나스닥을 좀 보면은 지금 지수 자체가 이렇게 아직 하락 박스로 여기까지 이렇게 또 빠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는 좀 지지를 받아주긴 했는데 워낙 위치 자체가 내일 만약에 이 십자 캔들은 좋은 현상이지만 여기서 만약에 좀 반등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강하게 이루어질까라는 의심이 좀 듭니다. 왜냐면 지금 다우가 별로 안 좋아요. 다우는 이미 이탈을 했습니다. 여기를. 중요한 지지라인이었는데 이 부분을 지금 이탈을 했어요. 보시면 여기를 이제 이탈을 해버렸죠. 아예. 앞으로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고 워낙 지금 다우가 좀 지지를 잘 받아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헤드앤숄더도 나온 상태에서 여기를 못 뚫고 그냥 빠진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파동이었고, 만약에 이렇게 여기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여기서 다시 이렇게 회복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앞전 이제 여기 지금 요런 리먼 사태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코로나는 갑작스러웠기 때문에 대응이 안 돼서 이렇게 빠졌던 거지, 원래라면 이런 게 나와야 돼요. 리먼 사태 같은 10년에 한 번 나오는 요런 게 나오는데 지금 딱 자리가 지금 현재 자리가 딱 요 정도예요. 딱 요 정도. 지금 보시면 여기도 정확하게 헤드앤숄더 하고 이탈을 해버렸죠. 여기를. 이탈 딱 하면서 어떻게 돼요? 완전 하락장으로 변하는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1년 정도는 미국이 쭉, 쭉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도 딱 보시면은 요 자리란 말이에요. 여기서 이탈이 나왔고 여기서 막 이렇게 흔들었단 말이에요. 앞전에도 여기서 이제 막 흔들었죠. 하지만 결국엔 이렇게 빠졌다는 거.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막을 거냐면 똑같아요. 레파토리는 지금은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러시아의 행보나 이런 것도 약간 음모론적이지만 달러를 좀 줄 테니까 우리 달러 좀 태워줘.
우리 좀 달러 태워야 되거든. 지금 물가가 너무 올라서 달러를 좀 태워야 돼. 태울 때가 주식시장, 비트코인, 그런 데인데, 그리고 전쟁 나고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비를 좀 뭐 심화하고, 음, 그래야 돼. 그래가지고 좀 태워야 돼. 너네한테 달러 좀 줄 테니까, 너네 힘들잖아, 체제 유지하기. 달러 좀 줄 테니까, 좀 태워줘. 약간 이런 느낌? 음모론입니다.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 아무튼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전 세계 주목이 이제 그쪽으로 쏠리고 그쪽으로 막 몰아붙이고 있어요. 코로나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얘기가 점점 들어가고 있고, 국내에서만 계속 코로나를 얘기를 하는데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근데 국내에서도 내성이 벌써 생겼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여러분들이 알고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에는 자금 빠지게 돼 있습니다. 지금 국내 시장은 보면은 뭐야, 국내 시장은 조금 미장이랑 다른데? 우리는 잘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 우리는 잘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절대 아닙니다. 지금 대선 때문에 그래요. 그나마 대선 때문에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지, 대선 끝나자마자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대선주들 있잖아요. 절대 대선 이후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제 대선 정치 테마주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다음에 뭐 이제 정책 테마주들, 뭐, 어, 어, 고령화 혹은 뭐 저출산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뭐 그린 뉴딜 뭐 이런 것들도 결국엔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예요. 대선이 되고 나서부터는, 예. 글쎄요, 이제 뭐 지금 핫한 뭐 전기차라든가 뭐 그런 이제 그린 뉴딜 정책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앞으로 우상할 가능성이 높지만 거의 대부분 장 대선 이후 초반에는 좀 빠지게 돼 있습니다. 지수도 좀 빠지고요. 그런 걸 감안하면 지금 이제 대선 때문에 버티는 거지, 대선이 끝나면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렇다고 지금 매매를 하면 안 되냐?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좀 하시고 소액으로 매매하시면서 이런 장도 있구나를 좀 배우시면서 내가 앞으로 계속 매매를 해둬야 앞으로 이제 저점에서 어떤 종목으로 크게 먹을 수 있는지, 내가 앞으로 어떤 종목을 좀 매매를 해야 되는지를 약간 전략을 좀 세우시는 그런 시기가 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종목이 올라가는 식은 어차피 지수는 빠질 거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저점에서 많이 빠진다면 여러분들이 모아갈 종목들을 위주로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찾아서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해요. 혹은 뭐 지지를 잘 받고 있는 종목이나 지수와는 반대로 좀 지지를 좀 받고 바닥에서 다지기를 좀 하고 좀 살짝 들어 올리고 뭐 이런 종목들이 있다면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약간 장투 관점으로 지금까지도 좀 장투 관점으로 드리긴 했는데 앞으로도 조금 더 장투 관점으로 좀 드리는 그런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이 나갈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미국 주식이나 이런 것도 앞으로 조금 지금은 안 드릴 거, 지금 당분간은 좀 드리기 좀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미국 종목에 대한 거는 거의 한 99% 차트로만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정보가 제가 찾기가 좀 힘듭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진짜 제대로 된 거나 뭐 이런 게 있는 게 아닌 이상은 미국 종목은, 미국 주식은 준비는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계속 앞으로, 앞전에도 계속 안 올려드렸던 게 그런 이유 때문이었어요. 네. 그래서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앞으로 이제 제가 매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어쨌든 앞으로 한 6개월 뒤, 1년 뒤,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6개월 뒤에서 그 1년, 그 사이 6개월 사이에 분명히 매수의 기회가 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으로 급등을 먹고 어떤 종목들은 장투를 해가지고 아주 길게 보서 크게 먹고 뭐 이런 전략을 좀 세우실 수 있게 바닥을 좀 다지는 시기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하락해봤자 뭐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7, 8개월, 뭐 길면 1년 정도 하락장이 유지되는 동안 뭐 매매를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면은 지수가 안 좋을 때도 지지를 받고 차트가 좋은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을 먹으면 오히려 좋아요. 예, 오히려 알기가 좋아서 너무 너무 편하게 그런 종목들이 나오면은 그러니까 페이크가 없어요. 페이크가. 장이 지수가 항상 좋을 때는 이게 안 갈 종목인데도 차트가 좋아져요. 그래서 좀 페이크가 있어서 매매하는데 좀 오히려 어려움이 있는데, 오히려 장이 안 좋을 때는 그런 종목들이 딱 눈에 띄거든요. 그렇다고 막 초급등하고 있는 것들은 당연히 안 되고, 지수는 빠지는데 얘는 오히려 역행, 빠지던 종목이 갑자기 우상향으로 틀고 종목을 틀고 막 이런 게 튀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나는 계속 빠지는데 이렇게 뭐 지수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혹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종목이 좋다는 건 아닙니다. 좋다는 건 아니고 그냥 제가 뭐 드렸는데 지금 지수가 지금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 이미 이탈을 한 지가 지금 뭐 한 두 달째 돼가는데 이탈을 했고 지금 뭐 전혀 뭐 돌파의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죠. 않고 있는데 이런 이제 사조 동아원 같은 걸 보시면은 얘도 뭐 작년부터 좀 빠지다가 뭐야, 지수는 안 좋은데 계속 올라가네. 약간 요런 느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면 좋습니다. 그렇다고 이거는 지금 일단은 전쟁 그 심리 때문에 그 식료품이랑 유류, 기름 뭐 이런 쪽 있잖아요. 오일 이쪽, 그런 전쟁 관련주, 방산주 뭐 이런 애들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흔들기가 나오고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거지.
이게 언제까지 갈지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을 꼭 하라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렇다는 거예요. 지수가 안 좋을 때, 지수가 안 좋은데 얘는 들어 올렸네. 약간 이런 느낌을 좀 찾으시면 편하다. 오히려 매매하시기 좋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지수가 안 좋을 때 저는 더 재밌어요. 그런 거를 좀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조금 시간이 지나도 미국 주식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마 좀 하락세가 좀 어느 정도 지속이 되고 나서 좀 나올 것 같고, 지금 당장은 제가 앞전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아직까지는 안 올려드리는 게 지금 너무 그러니까 종목들 자체가 지수를 좀 많이 따라가요. 예. 원래는 종목이 지수를 따라가진 않거든요. 종목들이 지수를 주도하는 거지 지수가 종목을 주도하진 하면 안 되는데 지금은 지수가 종목을 주도하는 느낌이에요. 예. 전체적으로 지수 따라 같이 빠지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런 장에서는 매매를 조금 삼가하시고, 이거 얼마 지나면 하락장이어도 결국에는 종목이 지수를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시라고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오늘 종목이 있으면 이제 올려드리는데 아마 며칠 조금 쉬면서 지수 분석하고 그럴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참고하시고 종목이 있다면 올려드리고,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해야 될지 위주로 이제 지수가 하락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주워 담아야 할지 이런 거를 제가 좀 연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